챕터 1. 어떻게 보고 이해할 것인가? 우리는 시각을 통해 많은 것을 이해하고 기억한다. 여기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두 불상이 있다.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매력으로 이 둘을 사랑하고 있다.
저는 화내지 않고
아름다움 그리고 빛나는 자태로 이 둘은 기억되고 있다.
산과 바다를 늘어뜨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
눈을 크게 뜨고 선조가 만들어낸 솜씨의 정교함을 확인해보자.
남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른 어리석음을 참회하며
챕터 2. 마음의 물음에 답해보다.
이 세상을 많고 적은
우리는 마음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고 공부한다.
법을
여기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두 불상이 있다.
이 가지고 살아온 법을 참회하며
사람들은 눈을 감고 미소를 각인하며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한다. 나만의 것, 그리고 깊은 감동으로 고이 간직하려 한다.
이 세상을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법을 참회하며
문화유산은 자연스러움에서 깨달음으로 이어진다. 우리 선조들이 이룩한 아름다움을 느끼고 또 바라보며 함께 공감해보자. 그러면 우리는 챕터 3을 깨우치게 된다.
전 세상에 대한 자비심에.